당신 소녀를 구하려고 하잖아요. 그런 당신을 소녀가 원망하지는 않을 겁니다. 마침 소녀가 원망하는 사람이 아직 있습니다. 누구를 희생시킬지 잘 생각했어요. 미사고 원망 대상이라. 그래, 저 새끼를 죽이면 되겠구만. 너가 죽어줘야겠어. <laughs> 좋아. 쿨쿨쿨. 이 새끼밖에 없어. 조져! 지옥에 떨어져라! 예! 뭐야, 죽었, 죽였어? 역시 토마를 제용을 보시다니요. 아, 괜찮아요. 시신 처리는 저에게 맡겼어. <laughs> 이게 뭐야. 시신 처리는 저한테 맡겼어. 아, 이제 저주를 풀 조건은 모두 갖췄어요. 자, 준보이 씨 얻어 가주세요. <laughs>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무슨 공포게임. 이게 뭐야. 오! 신용이여, 모든 재물을 바쳤다. 어! 아니! 아, 미사오! 아, 날 찾아줘서 고마워. 아, 가지마! 미사오는 어떻게 된 거지? 쇼타 이 새끼가 안 죽어서 그런가? 그렇군. 밖이 밝아졌어. 선생님 밖으로 나가봐요! 아니! 아, 여긴 교실? 전부 되돌아왔네? 아니! 미사오! 미사오! 아, 내가 보이지 않는 거야! 모두 들어봐! 빅뉴스야, 빅뉴스! 들어보면 엄청 웃길걸? 어, 뭔데 요시노? 거드름 피우지 말고 빨리 알려줘! 그건 바로 토마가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는 여자가 이쪽에 있어! 에? 뭐야? 그런 건 아니야! 그 여자는 반에서 조용한 평범한 여자 미사오입니다. 헤헤? 어, 뭐야 진짜? 어, 속닥 속닥? 어허? 아, 나는 자자 토마 보라니까 말해버려. 제가 토마지? 에? 시끄러. 내가 누구 사귀든 요시노는 상관없잖아. 메일 주소 교환하자. 아니, 응. 아, 이렇게 했는데 약간 장난으로 뭐 한 것 같네요. 아, 왜 요시노한테 들켜버린 거지? 뭐 상관없어. 토마 여자가 될 수 있었잖아. 요시노한테 고마워해야지. 아, 그리고 토마한테 메일도 받았어.
어? 뭐지? 아, 왔네! 키드, 키드! 어, 왜? 에? 거짓말. 이건 전부 내가 쓴. 아, 이거를 걔가 올렸구나, 이쪽에. 헐. 근데 쟤랑은 사귀고 있는 거야. 헐! 헐. 어, 이거 때렸어. 헐. 헐. 선생님 아니야? 선생님한테 다 얘기했겠네. 어, 얘기했는데 왜 거짓말했지? 어?
이 선생님도 죽어야 되잖아, 이러면? 헐. 선생님 죽인 거야? 아닌가? 헐. 범인 새끼. 제가 범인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새끼가 범인이었어. 방금 건 보령! 주문이 원래도 돌아왔어! 네가 저주를 풀어준 덕분이야! 아, 선생님, 선생님, 미사오를! 그런가? 너도 봐버렸구나. 아니! 아, 나도 죽는 거야? 아이씨, 빠따 들고 와야겠다. 아, 선생님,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요. 도망가자! 자, 아, 아, 자! 헐. 미호. 헐. 저 새끼를 그 전에 죽여야 됐네. 아! 이제 알겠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네. 다른 엔딩 보는 게 쌤을 대신 죽이는 거네.
아, 세이브 해놨으니까 배드 엔딩. 아, 배드 엔딩. 세이브 해놓은 거 있으니까 어차피 그거 제물 바치고 나서는 스토리 좀 다르겠죠? 어, 괜찮네. 이게, 이게 뭐지? 어? 어? 뭐지? 왜 꽃 없어? 에? 아, 혹시 퀵 세이브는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선생님한테 가면 되겠죠? 빠따? 빠따 그때도 굳이 안 꼈었는데. 개새끼. 미사오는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던 선생님이 원망하고 있었지 않아. 분명히 선생님을 죽이면. 쇼타 새끼. 하, 개새끼. 뒤져라. 하, 피가 멈추지 않아! 그래, 피가 멈추지 않지. 선생님 괜찮아요. 제가 편해지게 해드릴게요. <laughs> 하하, 에헤, 죽어버렸네. <laughs> 자, 이제 저주가 풀렸겠지. <laughs> 아, 신용이요, 저주를 풀어주셨어. 아. 미사오, 아, 날 찾아줘서 고마워. 기다려, 가지마. 어, 이제 토마가 오는군요. 안경쓴 여자한테 들었어. 다 끝난 거야? 이제 할 일은 다 끝난 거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미사오 고마워라고 말했어. 이제 분명 괜찮을 거야. 아, 그렇다면 저주는 풀린 거구나. 학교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야? 아니, 밖이 밝아졌어. 가보자. 에헤. 교실? 전부 돌아왔네? 어? 이거 도사 대, 이거 봤었던 것 같은데? 이건 빨리 넘기도록 하죠. 어차피 본 거니까. 이건 빨리 넘기고.
아니, 어, 저런 일이 있었구나. 둘 다는 못 죽이나? 아, 둘 다는 못 죽인 것 같은데? 비석이 네 개 있다고 했는데 세 개 있었으니까 아마 네 개는 못 하는 것 같아요. 아니, 다섯 개. 아니, 네 개 있었다니까 한 명만 죽이는 것 같아. 둘 다 쓰레기긴 한데. 하, 어, 슈, 우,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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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니가 저, 저, 아, 아, 하지 마세요. 자, 이 나쁜 새끼, 자, 죽어라. 아, 하지 마. 아, 근데 진짜 쓰레기다. 근데 게임이 원래 처음에는 좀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코믹스러워가지고 별 내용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런 거 보니까 되게 좀 짜증난다. 그러니까 내용은 진짜 소름이다. 내용은 오직이 소름이한데 더빙이야. <laughs> 무슨 소리야. 아니에요. 더빙 얼마나 여러분 몰입감 있게 했지 않습니까? 네? 더빙, 더빙이 망침 아니야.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 얼마나 몰입감 있게 더빙했지 않습니까? 오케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죠. 치워요! 명맞게, 명맞. 아! 아직 안 끝났지, 맞다. 어떻게 근데 보면 쌤보다는 토우마가 낫긴 하네요. 보니까 토우마가 쌤보단 낫네.
이것도 배드 엔딩이면 억감. 어, 그러게. 아니! 아, 방금 건! 아, 선생님을 죽이기 잘했어. 휴. 난 몰랐어. 미사오가 저런 일을 겪을 줄. 미사오, 미안. 토마! 죽어! 토마가 한 짓은 용서할 수 없지만 미사오가 죽은 건 토마 탓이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자책하지 마. 준보이. 준보이. 아, 준보이. 아니! 봐! 학교 원래대로 돌아왔어. 저주가 풀린 거야. 아, 미사오, 분명 고통에서 해방된 걸 거야, 분명히. 아, 아, 내가 움직인 거 아니구나. 분명 여기가 학생회 실이었지. 신세를 졌으니까 제대로 인사해야지. 아직 오니가와라... 왜 계속 내가 오니기리로 보이지? 있을까? 아니! 하, 학생, 너 왜 이런 곳에 있던 거야? 저 새끼 그거 화장실에 있던 그 새끼 아니야? 저기 오기나와라 있으신가요? 오기나와라? 그게 뭐야? 그러니까 학생회장 오니기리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학생회장은 바로 이 몸이야. 아니 저 새끼 그거 그 새끼잖아 그거. 저 새끼 그 새끼인데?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다. 아야카와 요시노는 없다. 미사오를 죽인 쇼타 선생님도. 하지만 그걸 신경 쓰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계에서 죽은 사람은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걸까? 하지만 나는 잊지 않는다. 모두를. 그리고 요시노와 쇼타 선생님이 미사오에게 한 짓! 모두 없었던 일로 할 수 없다. 내, 나 준보이. 그런 건 절대 잊지 않겠어. 설마 오니가와라도 이계에서 죽은 건 아닐까? 그날부터 오니가와라와 피코의 모습도 보이지 않았다. 두 사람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사람들이었어. 하하! 따뜻한 녀석! 제대로 수업 집중했! 아, 죄송합니다! 키드 키드! 미사오는 여전히 실종 상태이다. 내가 찾은 미사오의 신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앞으로 영원히 미사오가 발견되지 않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괜찮다. 미사오는 마지막에 웃고 있었으니까. 분명히 고통에서 해방되었을 테니까. 다행이야, 미사오. 아니! 끝났네요. 아, 끝이 아니에요? 아, 여기 뒤에 좀 더 있다고 하네요.
아, 이게 바로 엔딩이네요. 플레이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gasps> 오, 이거 그 안경, 안경 누나. 안경 누나 이제 벗은 거네요. 보너스 컷. 여러분, 미사였습니다. 어, true ending. 어, 이것도 있다. True ending도 있네.